기도 제목으로 다가오는 것, 아마 그게 십자가 맞을 거예요. 그냥 마지못해서 아유 내 팔자 이렇게 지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. 그러나 그게 우리의 영광이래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는 이 말씀 앞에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. 내가 제일 힘든 게 어떻게 내 영광이에요, 하나님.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내가 힘들고 싶지 않습니다. 하나님 그 사람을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. 내 상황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. 그래서 그걸 해결 받으면 세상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은 전능하시네요 이렇게 말했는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고 내가 너에게 준 그 십자가가 너의 영광이라고 말씀하실 때 저는 이 말씀 앞에 굉장히 많이 씨름했어요. 씨름했어요. 아팠어요. 싫었어요. 받아들이기 쉽지 않더라고요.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싶은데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. 여러분, 나의 인생의 십자가는 뭡니까? 내 속에 있는 상처는 뭡니까? 내 속에 용서하지 못하는 그것은 뭡니까? 여러분, 그게 내 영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. 하나님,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피하는 자가 아니라 살아가는 자 되게 해주시고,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내게 오게 하라. 주님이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신데 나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우리 주여 한번 무릎 꿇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하나님 아버지.